안녕하세요. 커피엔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으로 곧 마흔을 바라보는 여자입니다. 제법 이른 나이에 이혼을 경험하고 그 뒤로 혼자 힘으로 몇 배를 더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때 남편이란 사람하고 살았던 게 지금은 꿈처럼 느껴지네요. 그래도 이혼할 땐 남편이 제 입장을 이해하고 원만하게 협의이혼으로 헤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어린 나이에 한 이혼이 인생의 큰 실패처럼 느껴져서 한동안 고개를 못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차라리 저에 대한 문제로 얘기를 했더라면 노력을 해봤을 것 같은데 결혼 기간 내내 절 괴롭히던 시어머니의 모든 이야기는 집안, 학벌, 경제력에 관한 문제들이었어요. 부모님을 바꿔서 와야 하나 싶을 정도로 어머니는 제 집안에 대해서도 함부로 말을 내뱉었죠. 하루는 어머니가 저를 집으로 부르더니 오늘 대청소하는 날이야. 아, 예. 그럼 제가 어떤 것부터 할까요? 나 저녁에 오니까 그 전까지 싹 다 해놔. 아, 여길 다요? 그래. 내가 와서 검사할 거야. 대충 한 티 나면 내일 다시 시킬 거니까 한 번에 제대로 해. 알았어? 너희 아버지 피 물려받았으면 청소도 잘해야지. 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청소가 네 집안 전문 아니냐? 며느리라고 하나 있는 게 할 줄 아는 거라곤 청소밖에 없을 것 같아서. 교양이며 수준이 좀 갖춰져야 다른 거라지. 그러니까 너 잘하는 걸로 시켜주려는 거야. 배려해서. 알았니? 그래서 저더러 청소하란 얘기를 하신 거예요? 아무 말도 없이 불러서 너무하시잖아요. 미리 상의라도 했으면. 오, 그래? 네가 얼마나 대단해서 내가 상의까지 해? 꼭 갖춰진 집에 시집 온 것처럼 말을 하네. 웃기게. 어머니 마음엔 안 차는 거 아는데요. 아는 애가, 아는 애가 따박따박 한마디를 안 치고 말을 해? 네가 결혼하겠다고 마음먹은 순간 애쓰고 아들 키운 집에 몇십 년 쏟아부은 거 싹 빨아가는 거야. 거머리같이. 거머리요? 그래. 내 아들 너랑 결혼할 거 알았으면 아 내가 못하러 애를 쓰고 먹이고 좋은 대학까지 보내? 대충 집에서 누워있다가 있어도 그만이지. 빌어먹을 대학까지 보내고 좋은 직장 얻고 지금은 다 너만 좋은 일 돼버렸잖아. 네가 주는 피해가 얼마나 큰지 내 입장에서 생각하면 너 지금 이렇게 못한다.
그게 왜 저만 좋은 일이에요? 덕 보는 사람 너 하나야. 걸레짝만도 못한 너희 집안 인간들하고. 시킬 게 없어서 청소 정도 시키는 거야. 하루에 오만 원이면 사람 불러서 하는 일. 그거라도 내가 시켜야 살 것 같아서. 나 살려고 그런다. 그 정도만 하시죠. 저희 부모님 욕하시는 거 몇 번이고 참았는데 이런 취급 당할 만큼 잘못하고 산 거 없어요. 그래, 청소하면서 셋이 거지처럼 모여 살 때는 아니지. 근데 네가 결혼을 결심하면서부터 남한테 피해가 같이 온 거라고. 못 알아들어 내 말? 내가 관 속에 들어가기 전까지 매일같이 청소해도 너는 그 빚 못 갚아. 어차피 어머니한테 전 오만 원짜리 인생이네요, 그냥. 그것도 과분하지 너한테는. 걸레랑 행주랑 수건이랑 넌 같이 쓰냐? 걸레만 따로 쓰는 이유가 다 이런 거야. 아무리 깨끗하게 다시 빤다 해도 걸레는 걸레야 너처럼. 그리고 어머닌 제 앞에 걸레 하나를 던져주더군요. 쓸고 다 닦고 아무리 해봐야 그게 수건이 되나? 내가 분명히 말했어. 더러우면 다시 시킨다고. 그러더니 어머니가 문을 쾅 닫고 가버리더군요. 저는 그 빈집에 혼자 남아서 한참을 펑펑 울었습니다. 어머니 말 한마디에 제 인생이, 우리 가족들이 더러운 걸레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서러웠죠. 그리고 어머니 말대로 대청소는 아니었지만 보이는 곳만 적당히 치우고 집으로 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자리에서 박차고 나왔어야 하는데 왜 바보처럼 타협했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대로 나왔다간 더 큰 싸움이 생길 것 같다는 두려움에 저도 한 번만 더 참자 그 마음으로 견뎠던 것 같아요. 그때가 결혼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되던 시기라 나중에 시간이 더 흐르면 이런 문제도 좀 해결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아이 낳고 잘 사는 모습 보이면 어머니도 적당히 누그러질 때가 올 거라고 바보처럼 생각한 거죠. 그리고 얼마 뒤 어머니 생신이 며칠 안 남은 때라 그날 불편한 마음으로 얘기를 나누긴 했어도 도리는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 남편과 함께 열심히 고민한 끝에 어머니가 자주 하는 스카프를 사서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도 생신인데 고급스러운 걸로 드리자. 스카프는 비싼 거에도 티도 안 나던데. 그렇다고 어머니 생신인데 아끼고 싶어? 우리 형편 다 알 텐데 무슨. 받을 때 기분이 다르잖아. 그리고 착용감도 다르지. 내가 가서 자세히 볼 테니까 이번에 조금 무리하더라도 제대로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어머니하고 얼마 전에 괜히 투닥거리고 온 것도 마음이 그렇고. 알았어. 그건 당신한테 맡길게. 난 잘 모르겠어. 아, 여보, 좋은 생각 났어. 왜? 뭔데? 저녁에 당신이 어머니 집 가서 옷장 봐. 스카프 있는 쪽 보면 스타일 파악하기 좋을 것 같아서. 선물 하나에 첩보작전까지 동원이네. 마음에 드는 거 해드리고 싶어서 그래. 그렇게 제가 백화점을 며칠을 가서 고르고 또 고르면서 그동안 어머니가 잘 착용하던 스타일이나 피부색에 가장 잘 어울릴 만한 걸 찾아 정성스럽게 포장까지 해서 준비를 했죠. 솔직히 제 돈으로 그런 고가의 스카프를 사본 게 없는 일이라 사면서도 괜히 뿌듯하더라고요. 어머니도 이 선물을 받으면 꽤 신경 썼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꽃다발, 케이크 이것저것 다 갖춰서 어머니 생신날 집을 찾아갔는데 저를 보는 표정이 여전히 불편하더라고요. 저와 눈이 마주치면 고개를 반쯤 돌리고 앉아있는 어머니를 보면서 저도 그날 너무 심하게 대들었단 생각에 사과를 드렸죠. 어머니, 그날 일은 죄송합니다. 왜 갑자기 사과를 다 하니? 생일이라서? 생각해보니까 저도 너무 심하게 말한 것 같아서요. 본성이 나오는 거지. 그게 어디 가겠니? 앞으로는 조심하겠습니다. 선물 받으세요. 왜 이걸 네가 주냐? 네? 내 아들 주머니에서 나온 돈으로 산 걸 왜 네가 선심을 쓰듯 주냐고. 이따가 내 아들한테 받을 거야, 너도. 아, 네. 앞으로 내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참아. 내가 막말한다고 생각하겠지만 너도 애 낳아보면 알 거야. 애쓰고 키운 내 아들이 지발로 가시밭길 걸어가서 사는 걸 보면 어느 부모가 속이 안 뒤집히겠냐. 노력해서 열심히 살게요. 좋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버는 족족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지. 가난한 게 그래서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거야. 그게 쉽게 해결이 안 되니까. 아, 넌 부모님 그러고 사는 동안 왜 가만히 있었니? 내가 참 청소하는 사돈 이야기를 어디 가서 해야 할지는 모르겠다. 부모님 이야기만 나오면 저도 모르게 가슴에서 불길이 확 솟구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좋은 날까지 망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정말 악물고 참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남편이 돌아오자 어머닌 그제야 선물을 받아들더니 고맙다 우리 아들. 엄마 생각해서 고른 거야? 아, 이 사람이 다 골랐어. 아, 그래. 순간 어머니 표정이 일그러지더니 포장을 풀자마자 본인 목에 감아보지도 않고 손에 대충 쥐고 다른 곳으로 가버리더라고요. 전 어머니가 거울이라도 보고 오는 거겠지 싶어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데 다시 돌아온 어머니에겐 아무것도 없는 상태더라고요. 그렇게 묵묵하게 케이크를 먹고 집으로 가려는데 어머니가 남편 앞에서 처음 보는 얼굴로 다정하게 말을 걸더군요. 아, 며느라가 내일 나 좀 도와줄 수 있니? 내일요? 상의해달라면서 지금 나 부탁하는 거야. 내일 혼자 이것저것 하려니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래. 아, 그럼 낮에 오면 될까요, 어머니? 그래주면 감사하죠. 그리고 아들, 오늘 너무 고마웠다. 고맙다는 인사엔 딱 남편만 짚어서 부르는 게 내심 속상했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헤어질 수 있는 걸 다행으로 여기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어머니 댁에 도착하자 어머닌 저번과 다름없이 걸레만 툭 던지며 시작해. 오늘 내가 보고 있을 거야. 네. 저번에도 이 일로 다툰 터라 무슨 말을 하기도 두려워서 저도 모르게 피하게 되더라고요. 묵묵하게 이곳저곳 쓸고 정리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해놓은 걸 보니 마치 저에게 일을 주기 위해 없던 것까지 다 찾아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야속했습니다. 냉장고 선반도 한번 닦아. 네. 창틀도 먼지 쌓였으니까 다 한 번씩 닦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머닌 베란다 청소까지 맡기더군요. 허리를 제대로 펴지도 못해 찌릿거리는 걸 애써 참으며 하고 있는데 제 눈에 익숙한 게 들어오더라고요.
보일러관에 칭칭 묶여있는 스카프가 보였습니다. 그걸 보자마자 흠집이라도 났을까 놀라서 조심스럽게 풀고 있는데 제 모습을 본 시어머니가 잘 걸렸다는 듯 가만히 웃으면서 제 자리 찾았지. 풀지 말고 둬. 어머니, 이게 왜 여기 있어요? 일부러 거기다 둔 거다. 네? 아, 보일러 겨울에 할 수도 있다잖아. 그럴 때 쓰려고. 아니, 그런 용도로 이걸 쓰시면. 선물이잖아. 내 멋대로 쓰는 거지. 내 거잖아. 그래도 여기에 두기엔 너무 그래요. 혹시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시면 교환해서 쓰셔도 되는데 교환증 빠졌었나요? 싫어. 어차피 네 손에서 온 거잖아. 무슨 말씀이세요? 천한 거 손에서 온 건데 네 눈에만 좋게 보이지. 나는 걸레나 마찬가지야. 그걸 어떻게 목에 두르고 있어? 아무리 그래도 되게 비싼 스카프인데. 내 집안엔 들이기 싫고 버리자니 우리 아들 돈이 썩어나는 느낌이고. 그러니까 어울리는데 찾은 거야. 머리 써가지고. 됐냐? 그러니까 건들지 말고 둬. 어머니, 정말 저한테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내가 묻고 싶은 말이다. 넌 왜 나한테 이렇게 하니? 전 어머니 생각해서 며칠을 골랐어요. 그러든 말든 네 손 거쳤으면 걸레된 거나 다름없어. 말했잖아. 빤다고 수건 안 되는 거라고. 그게 어른들이 말하는 집안이라는 거야. 알아듣겠냐? 나는 도저히 너한테 온 건 못 받겠어. 어머니는 얼마나 고고한 집안인데요, 대체? 이, 이게 감히 누구 앞에서 토를 달아? 아니, 얼마나 잘난 집이라서 그러시냐고요. 너랑 조선시대로 돌아가서 살았으면 나한테 말도 못 붙일 수준이지. 어디 천민노예 같은 게 지금 내 앞에서 소리를 높이고 말을 해? 아들 덕에 그나마 말이라도 섞고 지내는 걸 감사히 생각해 너. 어머니 혼자 계속 조선시대에 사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게 또 대들기 시작하네. 어머니가 걸레걸레 할 때마다 저도 상처받아요. 사람한테 걸레짝도 못한단 말을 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늘 부모님까지 욕하시잖아요. 저한테 어머니 하는 행동이 더 걸레만도 못한 사람처럼 보이는데 아닌가요? 앞으로 여기 와서 청소할 일 없을 거예요. 어머니가 부릴 사람 저 아니니까 앞으로는 돈 내고 사람 쓰세요.
야, 당장 나가 내 집에서. 안 그래도 갈 겁니다. 내 아들 이러는 건 아니? 여우 같은 게 우리 아들한테는 얼굴 숨기고 내 앞에서만 이러는 거. 너 얼마나 갈 것 같냐? 내가 걔한테도 다 말할 거야. 네, 저도 이제 안 살 거니까 말씀하세요. 걱정 마시고. 그렇게 전 무릎이 닳도록 쓸고 닦고 어머니 집에서 있다가 나와서 바로 이혼을 준비했습니다. 영문도 모르고 있던 남편은 제 결정에 너무 당황해 몇 개월을 설득하면서 내가 이제 가만히 안 있을게. 그냥 있던 거 미안해. 늦었어. 당신이 그 사람 아들인 이상 우린 안 돼. 내가 달라질게. 정말이야. 부탁이야. 나 놓아줬으면 좋겠어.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좋아했던 사람이자 남편도 소름이 끼칠 정도로 어머니의 존재가 대단하더라고요. 본인이 다 계획한 거라면 대성공이겠죠. 아들 인생도 망쳐놓은 건 몰랐겠지만요. 그렇게 전 이혼 후에 한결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일도 시작하고 부모님 집에서 열심히 지내게 됐죠. 하루를 정말 쪼개고 쪼개 쓰는 부모님을 보면 저도 자연스럽게 더 바쁘게 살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혼한단 말을 듣자마자 창고방처럼 쓰던 작은 공간을 제 방으로 만들어준 아빠는 아무것도 제게 묻지 않더라고요. 그냥 제 선택을 무조건 믿어준다는 그 마음이 아빠를 보면서 느껴졌죠. 그러던 중 아빠가 제 방으로 오더니 일은 할만해? 좋아요. 마음이 편해서 다 좋아 요즘은. 네가 편하다고 하니 아빠도 좋다. 아빠가 너한테 부탁하려고. 무슨 부탁? 아, 실은 무리해서 건물 하나 사뒀던 게 있는데 그게 올라서 이 년 사이에 몇 배로 뛰었어. 그래서 관리 맡아줄 사람이 필요한데 아빠가 컴퓨터도 잘 못하고 그래서. 정말? 아니, 어떻게 건물을 샀어? 일하다 보니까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나더라. 건물 사장이 자기가 이거 내놓을 건데 무리해서라도 한번 사보라는 거야. 일단 싸게 내놓을 거라고. 그래서 대출도 받고 싹 털어서 마련한 거지. 그분이 돈까지 빌려주셨어.
와, 말로만 듣던 건물주가 아빠였네. 너 주려고 모은 거야, 아빠는. 건물 하나 갖고 있다고 하면 아 누가 널 무시하겠어. 앞으로는 돈 때문에 눈치 볼 거 없이 떳떳하게 살아. 그게 아빠 소원이야. 부모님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제가 이혼당한 이유를 추측으로 알고 계신 눈치더라고요. 그래서 전 아빠 손에 잡고 펑펑 울며 아빠 온 재산과 피땀이 담긴 그 건물을 잘 운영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작게는 공과금을 나누는 일부터 청소 용역까지 진행해야 하는데 요즘은 업체도 많고 서비스도 천차만별이라 꼼꼼히 비교해봐야 알겠더라고요. 그쪽도 업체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지 제 번호로 엄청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하루는 건물에 도착해 주차 관리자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멀리서 음료수를 들고 초조하게 기다리는 한 남자가 보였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청소업체인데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그리고 코너에서 어쩌질 못하고 서 있는 한 여자분이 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분명 일행으로 보이는데 선뜻 오질 못하고 있는 게 느껴졌죠. 얼른 오세요, 이모. 인사드려야죠, 사장님께. 한 걸음씩 가까워지는데 저에게 걸레를 던지던 그 얼굴, 선물을 보일러에 감아두던 시모가 제 앞을 향해 오고 있더라고요. 내심 너무 놀랐지만 태연한 척하며 가만히 그 인간을 보는데 고개를 못 든 채 앞에 엎드리더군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이 운영하시나 보네요. 예, 아닌 분도 있는데 이모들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가족 사업이라서 더 분위기도 편하고 좋아요. 꼼꼼하게 잘해주실 거예요. 아, 저희 꼭 좀 잘 봐주십시오. 돌아가세요. 아무래도 여긴 어렵겠네요. 예? 아이, 사장님, 바로 결정하지 마시고. 제가 나이는 어려도 사람은 볼 줄 아는데 사장님이 사람을 못 보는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제가, 제가 괜히 와서 죄송합니다. 이모, 아, 두 분 아는 사이세요? 얼떨떨한 사장님은 우릴 가만히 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도 만나네요. 내가 나는 여기 그냥 직원이야. 그렇다고 감정이 있어서 대충하고 그럴 일은 절대 없어. 아, 아니, 없습니다. 정말로 꼼꼼하게 잘하겠습니다. 아, 기회를 좀 주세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걸레 아무리 빨아도 안 된다면서요. 그러셨잖아요, 본인이. 그래서 제 인생 아무리 쓸고 닦는다고 해도 천한 건 안 달라진다면서요. 그때 배웠어요. 당신도 저한테 수건처럼 보이는 걸레나 다름없어서 아무리 다르게 해놔도 저한테는 안 달라진다는 걸 알거든요. 이제 시작했다. 우리 가족 사업으로 겨우 시작해서 하는 건데 빚으로 시작한 거야 정말. 우리 올해 일 안 따내면 이대로 죽어. 부탁 좀 하마. 아, 내가 안 올게. 보기 싫겠지. 그러니까 나는 안 올게. 그러니까 우리 조카 생각해서라도. 왜 이러세요? 그 천한 손. 저한테 대지 마시라고요. 살려줘. 우리 이거 아니면 죽는다 정말. 내 아들 집에 틀어박혀 나오지를 않아. 이혼한 뒤로 애가 달라져서 집에 밥벌이 할 사람도 없다. 좀 살게 해다오. 그렇게 저는 이전 시모가 붙들고 늘어지는 걸 과감하게 떼버리고 그 자리를 와버렸습니다. 시모와 제 사이를 전혀 모르고 있던 업체 사장도 저에게 빌면서 다시 사과하러 오겠다는 말을 남기더라고요. 늘 위로 올려다보던 이전 시모의 정수리를 가만히 보고 있는데 참 많은 생각이 들더군요. 후에 알고 보니 전 남편이 폐인이 돼서 일도 그만두고 집에 박혀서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가 됐다더라고요. 영문도 모르고 당한 이혼이 그 사람에게 정말 큰 트라우마가 된 것 같았죠. 그 일은 저도 가슴이 아팠지만 그렇다고 또 시모와 연결이 될 생각은 하고 싶지 않아서 더 단호하게 행동하려고 마음먹었습니다. 건강한 아들도 잃고 돈도 잃고 나면 이전 시모는 자기 잘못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될까요? 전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늘 남 탓만 하면서 살겠죠. 자기가 저지른 일이 나중에 어떤 일을 만드는지 이번 계기로 알게 되었으면 싶네요. 이전 시모와는 정반대로 주변인들에게 덕을 쌓아 건물까지 갖게 된 아빠를 보면서 저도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배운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제 몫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